맞아. 키무치 말고 김치라고 해야 돼.
내 살방패 외모자 방패로 절대 안 죽음 크크크.
김치. 김치. 김치도 할 수 있고, 아, 건너는 아직 안 돼. 건너는 아직 어렵고, 김치랑 저쿠구족도 좀 아직 어렵고, 그냥 저쿠구족은 저쿠구족이야. 이거는 근데 평생 고칠 생각은 없어. 그냥 저쿠구족이야. 이거 그냥 이 한국어가 존재한다는 사실이야.
광물 채굴시 주괴 상태로 드롭.
간무르 제 그릇이 두 개 상태로 들어. 그러니까 나 한국어 발음 잘 늘었다니까? 근데 약간 잘할 수 있는 이유가 지금 약간 의식을 하면서 이거는 이렇게 발음해야 한다 라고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면서 하면은 괜찮아. 근데 막 누군가랑 같이 이야기를 하다가 뭐 아무 생각 없이 발음을 하면은 그거 나빠질 수밖에 없는 것 같음. 어, 맞아. 내가 너가 있으면 예를 들면은 뭐 게임을 하면서라던가 그냥 이야기를 하다가 그 이야기가 재밌어서 가무를 하고 있을 때던가 그런 거? 약간 이 발음 해봐 하면은 할 수가 있어. 근데 평소에 똑같이 해달라고 하면 그거는 어려워.
유니 그럼 잿말놀이 가능?